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오 분 전체 공개 영상입니다. 아, 오늘도 이제 구독자 요청 종목하고 급등했던 종목들, 어, 몇 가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멤버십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지만 지금은 이제 그 비트코인도, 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돌파하냐, 아, 팔십칠, 팔십칠에서 팔십팔 케이 지점에서 돌파하느냐 마느냐 이제 그런 기로에 서 있다. 뭐 그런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고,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뭐 밈코인들 중심으로 해서 좀 어, 오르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이제 보면 되겠고, 지금 이제 제가 아까 멤버십 영상에서도 언급을 하긴 했지만, 그쵸? 지금, 어, 게임스탑에서 비트코인 보유를, 어, 비트코인 보유를 하겠다. 아, 요거를 자산화, 재무자산에 편입시키겠다. 그래서 게임스탑이라는 회사에서, 어, 그런 어떤, 어, 이슈를 발표했었고, 그래서 이제, 어, 미국 밈 주식 대표죠, 게임스탑이. 어, 그래서 재무자산으로 보유한다고 발표를 했, 했으므로 요게 이제 약간, 어, 이제 이제 기업 차원에서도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이제 인정하겠다. 이런 이제 어떤 그 발표를 하는 게, 어, 우리 그 가상화폐 시장에서는 영향을 좀 주는 거죠. 그리고, 어, 이제 기존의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뭐 테슬라 이후에 이제 기업이 다시 이제 이런 업체들도, 어, 비트코인을 이제 그런 재무 자산에 넣겠다라고 하는 발표를 하는 게 나름대로 어느 정도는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것에 대한 수요가 계속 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그쵸? 공-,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는 건데, 수요가 많으면, 그쵸? 공급이 지금 뭐 크게 변동이 없는데 수요가 많으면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전반적으로 좀, 어, 더, 어, 많은 이슈가 나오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피델리티에서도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준비하는 중이다. 그래서 이제 이 피델리티는 이제 그 사조 달러 정도를 이제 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어, 회사죠. 어, 그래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기관, 어떤 기관의 속, 기관이라고 하는 이런 단체에서, 어, 기관에서 암호화폐 생태계에 이제 뛰어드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이 확장성이 좀 생긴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어, 유의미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계속 자금이 유입되고 있어요. 지금 기사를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도 보면 되겠고, 그래서, 음, 지금 뭐 그레이스케일에서도 지금 이제 상대적으로 자금 유출 폭이 감소되고 있다. 뭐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어서 시장 안정화적인 측면에서는 괜찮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런 이슈가 오늘 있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보면 되겠고, 어, 바로 이어서 이제 그 알트코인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폴리곤. 폴리곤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 타점이 요때 있었죠. 어, 저가 만약에 봤으면 저는 이때 매수를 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 폴리곤은 매수 타점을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러나 지금도 뭐 이제 따라 들어가려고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어, 얘가 오선을 이렇게 물고 급등하는 차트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어, 오선이 이십 선을 골든 크로스 했으므로 지금 얘가 이제 지금은 오선에서 붕 떠서 올라가니까 네 시간 봉에서 이제 보시고 이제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타점을 다시 한번 노리면 돼. 오선에 붙여서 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면 네 시간 봉에서 지금 보자면 지금은 이제 매수 시기로 적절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를 넘었고, 그 다음에 여기를 넘었고, 그러면 이제 이 자리나 이백사십일 선 요 자리에서 저항을 한번 받을 거고, 이 캔들이 제가 항상 얘기하는 얘기지만 캔들이 잘 보시면 캔들이 이렇게, 어, 캔들이 이렇게 오선에서 오선이 여기 있죠. 오선에서 이렇게 붕 떠 있으면 얘가 한번 캔들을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닫고 가야 돼. 아, 그쵸? 얘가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쉬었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무튼 그런 식으로 돼야 되니까 지금 여기서 들어가는 거는 무모한 거야. 그러니까 얘가 어느 정도, 어, 따라 올라가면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가는 이런 모양이 이렇게 오선을 물고 가는 모양이 나와야 좋은 거지, 여기서 얘가 그냥 이 허공에서 이렇게 한번 올라가면 여기가 피날레야. 단기적으로 봤을 땐 이렇게 맞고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맥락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폴리곤은 일단은 뭐 괜찮아 보입니다. 어, 주봉을 보면 주봉도 그쵸? 바닥에서 괜찮게 나왔고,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얘는 거래량이 좀 부족해요. 거래량이 좀 더 붙으면서 가야 되고, 오선과 이십 선이 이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얘를 이제 좀 어느 정도 이격을 줄이면서 단기 반등이 나온 거 아니냐. 그래서 얘가 뭐 만, 좋, 이게 좋게 비트코인하고 잘 맞물려서 가면 뭐 요 자리까지도 한번 가겠죠. 이렇게 여기, 여기까지는 한번 갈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희망적으로 봐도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최대 사백육십 원 정도 목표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폴리곤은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무브먼트.
무브먼트 같은 경우도 지금 주봉상으로 보면 괜찮죠. 무브먼트는 지금 이제 얘가 못해도 여-, 저는 여기까지 천팔백 원대까지는 한번 갈 것 같아요. 무브먼트는 좀 기다리면. 그래서 지금 하락에, 어, 세묶음도 나왔고, 그쵸? 그래서 여기 지금 요 이쯤 박스권으로 보여지는 요 자리, 그쵸? 여기를 한번 보면 이렇게 박스권으로 보여지는 요 자리를 돌파하면, 그죠? 요 자리를 돌파하면 이제 한번 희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음, 오늘 이제 이번 주에, 아, 좀 반등을 했으니까 그래서 한번 괜찮은 흐름으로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번 보면, 아, 일봉에서 보면 얘가 이제 거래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죠. 업비트에서는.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이제 오늘이 중요하겠어요. 내일 아홉 시까지 얘가 이렇게 꼭지를 따면 안 좋아. 그럼 이제 또, 또 이제 힘들어질 수 있어. 왜냐하면 얘가 한 방에 이렇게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오선과 얘네들을 다 뚫었잖아. 거래량도 붙었고. 근데 얘가 여기서 꼭지를 따고 내려와 버리면 또 한 번 눌렸다 가는 거야. 그러니까 좀 힘들겠죠. 지금 따라 들어가면. 그래서 얘가 그러면 다음에 매, 매수 타점은 어디예요? 여-, 이 자리지, 이 자리. 그래서, 어, 이렇게 요 자리를 이제 얘를 노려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 자리를 한번 노려보면 되겠. 구백이십사 원, 어, 구백이십사 원을 노려보면 되겠다. 어, 요 자리를 노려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되겠고, 어, 단기적으로도 한번 보면, 단기적으로도 보면, 어, 그렇죠. 얘 같은 경우는 요게, 요게 팔백칠십육 점 팔 원이고 여기가 팔백칠십육 점 팔 원이야. 쌍봉을 만들어 놨어. 그러니까 얘는 이 자리를 넘기 전에는 들어가면 안 돼. 여기 깨지면 한번 여기 이십 선 닫고 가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오든가. 그래서 얘는 지금은 적절하지 않다. 그러므로 이 자리 쌍봉으로 보여지는 팔백칠십육 점 팔 원을 단기적으로 돌파할 때, 예, 그때를 노려보면 무브먼트는 좀 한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급등했던 애들 중에서 캐츠인어독스, 예, 예, 캐츠인어독스 월드 요거가 지금 이제 뭐 도지처럼, 음, 같이 이제 밈코인들 오늘 좀 올랐죠. 어, 그래서 어, 모양은 각도는 괜찮죠. 어, 그러나 얘가 이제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계속 우당탕 올라가면, 그죠? 이게 이번에 여기까지 가는 게 이제 피날레야. 근데 여기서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가면 이 자리를 재차 다시 돌파할 때 한번 노려볼 수 있겠죠. 그러므로 얘는 지금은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어, 요 자리를, 어, 사 점 일오육, 어, 사 점 일오육, 사 점 일육오, 어, 사 점 일육오 요 자리를 재차 오늘의 고점을, 에, 요 자리네요. 어, 사 점 일육오를, 어, 재차 돌파할 때, 그래서 그려볼 수 있는 시나리오는 요 자리에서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가면, 그쵸? 어, 그러면 한번 따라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지금은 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지금 들어가는 거는 조금, 어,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얘가, 아, 그쵸. 여기 사 점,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사 점 일이, 어, 사 점 일이, 사 점 일이를 돌파할 때 그때를 노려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제대로 못 가면, 어, 제대로 못 가면 한번 눌렸다가 해야 되니까 오선 찍고 가든가, 그죠? 어. 캐츠앤어독스월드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페페. 다 이제 오늘 좀 따라 올라갔던 게, 어, 도지처럼 밈코인들이죠. 어, 주로 그런 애들인데, 지금 얘도 지금 이렇게 보면, 어, 이제 뭐 curved handle 모양처럼 이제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도 똑같아요. 지금 모양을 보니까, 어, 얘도 요 자리, 요 자리를 돌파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를 돌파 못하면 한번 눌렸다가 돌파할 때, 그쵸? 요 타이밍을 잘 기다려야 돼. 요 타이밍을 그냥 우당탕 올라가면 이제 이게 끝이야. 어. 아, 한번 크게 한번 조정 받고 가야 돼. 그래서 얘는 요 자리죠. 요 자리 얼마냐면 영 점 영삼삼, 아, 영 점 영일삼삼팔, 영 점 영일삼삼구. 그래서 여기 요 자리를 돌파할 때, 예, 그때를 노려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요 자리를 제대로 돌파하지 못하고 한번 눌리면, 그죠? 어, 괜찮아. 어, 이렇게, 이렇게 눌렸다가 가면 그 자리를 노려보면 되니까 페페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네 시간 봉에서 한번 보면 얘도 지금 그렇죠. 얘는 만약에 이제 요렇게 한번 만들어 놓고, 어, 오늘의 고점, 아니 지금 요 네 시간에 요 고점을 한번 돌파하면 한 번 더 슈팅하고 조정 받겠죠. 어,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우당탕 올라가는 거를 잡기는 좀 위험하니까 얘도, 어, 이미 이때, 이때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은 좀 아쉽더라도 속이 쓰리더라도, 어, 기다리세요. 어, 오선 붙었다가 갈 때 그때 타이밍을 노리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시바이누. 음. 어, 시바이누도 지금 괜찮게 올랐죠. 지금 뭐 도지랑 같이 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어, 얘도 똑같죠. 지금 똑같아요. 다 지금 오늘 지금 급등한 애들이 뭐 캐츠인어독스, 페페, 지금 시바이누, 어, 세 개가 다 똑같죠. 차트가 지금 얘, 얘도 여기 영 점 영이구사공, 영 점 영이이구사공 요 자리를 넘어야 돼. 예. 영 점 영이구구공. 그러니까 요 자리를 얘도 마찬가지로 음, 넘어야겠죠. 여기를 제대로 넘어야 되는데 얘도 한번 눌렸다가 가는 게 좋아요. 어, 그냥 이대로 올라가면 여기 한번 맞고 한번 제대로 에이비씨 조정 받고 그 다음에 갈 거예요. 어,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얘도, 어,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되겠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네 시간 봉에서, 어, 얘도 보면, 그쵸? 그냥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오선 물고 가는 거지. 급등 차트야. 오선 물고. 근데 오선에서 붕 떠 있으면 오선 붙었을 때 사고, 오선이 깨지면 나오고, 계속 올라가면 그냥 보유하고, 그런 방식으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급등하는 애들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시바이누도, 어, 다른, 어, 페페나, 어, 캐츠인어독스나 좀 비슷한 맥락으로 가고 있고, 주봉에서도 괜찮네요. 어, 여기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었는데 요 자리, 그쵸? 요 자리가 매수 타점이었죠. 요 자리, 요 자리. 그러면 이제 들어가면 이제 요거 여기까지인데 뭐 괜찮게 흘러가고 있네요. 양봉, 음봉, 양봉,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음봉 하나 붙고 양봉 세 개 붙으면서 올라가면 이제 여기까지 가는 이런 어떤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잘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지, 아, 도지코인, 음, 도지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도지코인도 지금 똑같죠? 어, 흐름이 똑같아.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오늘 급등했던 애들의 차트 모양이 지금 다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고, 일봉상으로 보면 얘는 지금 아직 이 자리를 돌파해야겠죠. 이 자리. 그리고 이제 얘도 드디어 오 선이 이십 선을 골든 크로스 했고, 요 자리를 돌파할 때 매수였죠. 어, 그러면 이제 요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가겠죠. 그래서 얘도 도지도 지금의 기대값은 뭐 한 요 정도 보면 되겠죠. 삼백이십칠 원, 어, 요 정도 기대하면 될 것 같고, 얘는 둘 중에 하나예요. 여기, 여기까지 가서 한번 눌렸다가 가든가, 아니면 우당탕 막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한번 돌파하고 이백사십 선 지지받고 이렇게 가는, 그러니까 두 가지 정도로 한번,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가 가려면 얘는 지금 이제 오늘부터 계속 그냥 양봉으로만 올라가야 돼. 예. 그래서 여기까지 가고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가면 이제, 어, 우상향하는 차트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도지도, 아, 요런 맥락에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시장의 흐름은 조금 이제 조금, 어, 좀 전환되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비트코인이, 아, 결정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눌리는 구간이 있잖아. 아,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렇게 보시면, 어, 얘가 지금 각도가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완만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눌렸다가, 그렇죠? 요 이백사십일 선이 됐든 어디든 이십 선이 됐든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간다고 해서 지금 가자 외치면서 하면 안 돼. 지금 거래량도 좀 붙어야 되거든요. 어, 거래량이 좀, 좀 약해요, 지금 상황은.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이제 지금 가면 반등은 최대 여기나 여기, 요 자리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네 시간 봉에서 보면은 얘는 네 시간 봉에서 보면 이제 요 자리, 요 자리거든요. 음. 어, 일억, 일억 삼천, 예, 일억 삼천, 어, 구십팔만 구천 원 정도 자리. 어, 이거 업비트 차트인데, 요 자리를 넘으면 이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요 자리를 넘지 못하면 한번 눌렸다 갈 수도 있어요. 어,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고, 비트가 이런 상황이니까 알트가 좀 간다고 막 우당탕 뭐 아무거나 막 이렇게 또 들어갔다가 또 물릴 수 있으니까 그걸 꼭 명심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